이젠 대낙 요금이 500원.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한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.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주소창에 대낙팡.com을 검색해주세요. 이번에 TOTY와 노미니 선수가 나왔는데 오늘은 양발을 장착해 핫한 선수 찰하놀루를 맛보도록 할게요. 오늘 가져온 찰하놀루는 6카이며 급여 28에 양발로 출시했습니다. 속가 130을 만들려면 6카를 써야 하며 전 시즌인 TOTS보다 슛 스탯이 낮아졌지만 더 좋은 수비력을 보유한 선수입니다. 우선 슈팅부터 확인합시다. 우선 슈팅부터 확인합시다. 제또디. 양발 맛 좀 볼까? 제또디. 두 칸 왼발 슛도 문제 없어요. 감차가 구석으로 잘 들어가는 편이고 기슛 같은 경우엔 뭔지 모르겠지만 키퍼를 멍 때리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. 드리블 체감은 가볍고 스피드한 편은 아니지만 기존 찰하놀루를 사용하셨다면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결정력 스탯이 낮아져 박스 안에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득점을 잘해줬습니다. 몸싸움 테스트는 레카한테 덤비다 후회했으며 공도 나름 잘 끊어주고 태클이 야무진 선수였습니다. TOTS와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스탯차가 큰 편이 아니라서 노미니를 강추드리고 이번에 패키지로 매물이 많이 풀린 듯하니 가격이 저렴할 때 데려와 보세요.